안녕하세요. 픽업트럭 직수입 전문회사 JW모터스 서대장입니다. 오늘 저희 포드F150 리미티드 하이브리드 차량을 소개해 드릴 텐데, 이 차량은 저희 회사에서 2021년 7월 충남으로 신차 출고를 했던 차량입니다. 지금까지 1인 법인에서 주말에만 조금씩 운용되어 왔던 차량으로 현 적산 주행거리 11,000km에 이제 막 도달했습니다. 완벽한 무사고 차량이고요. 지금 이 저녁 석양 때문에 약간 역광이 들어서 컬러가 조금 곤색으로 보일 수도 있는데, 이 차량은 agate black이라고 해서 all black의 컬러입니다. 리미티드는 뭐 잘 아시겠지만은 램이나 포드나 가장 그 자동차 메이커들에서 가장 최상위 모델을 의미하고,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 뭐 완전히 풀옵션 차량입니다. 22인치 휠, power running board, 그 다음에 max reclining front seat, interior work surface, dual panorama sunroof 등 F150 리미티드의 완전 풀옵션 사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적재함에 전열기구 두 개를 지금 올려놨습니다. 왜 그랬냐면은 이 하이브리드 차량은 7.2kW의 차체 전력을 사용할 수 있어서 뭐 캠핑이나 레저 라이프 이런 때 이 차체 전력을 사용하는 것으로 가능한데, 제가 이따가 그거를 한번 시연해 볼 거고요. 포드 F150에는 이렇게 power tailgate, 닫는 것도 전동식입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tailgate step이 포함되어 있고요. Tailgate step은 적재함에 오르락 내리락 하거나 짐을 내리고 올릴 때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손잡이고요. 이렇게 밟고 올라가면 됩니다. 그리고 아까 이제 설명드렸던 이쪽에 이제 7.2kW의 전기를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인데, 차량 안에 한번 둘러보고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이 차량 거의 주말에만 조금씩 운용되었던 차량이기 때문에 굉장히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실내 한번 살펴보고 안에 기능들 살펴보겠습니다. 시트며 이런 틈새에 먼지 하나 없는 아주 깨끗한 신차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하이브리드 차량이기 때문에 시동을 걸었을 때 처음부터 피스톤이 움직이진 않고요. 지금 시동이 걸린 상태입니다. 이 상황에서 출발하게 되면 처음에는 전기의 힘으로 가다가 어느 정도 또 상황에 따라서 휘발유를 연소하기도 하고요. 지금 현재 적산 주행거리는 11,000km입니다. 굉장히 고급스러운 스티어링 휠인데 반자율 주행장치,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이탈 유지 보조 장치들 다 포함되어 있고 가로형 12인치 모니터가 있습니다. 주행 모드를 선택하는 selector가 있고요. 뭐 통풍 열선 이런 것들은 기본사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애플 카플레이 연동되어 있는데, 자, 조금 이따가 보여드릴 것이 바로 ProPower Onboard입니다. Generator 모드인데 이렇게 차량의 발전기 모드를 통해서 차체 전력을 공급해 주는 것이죠. 자, 그리고 변속기 부분 한번 볼게요. <clears throat> 파워 폴딩이 가능한, 자, 이렇게 접고 interior work surface라는 옵션을 통해서 편편한 테이블이 만들어지죠. 여기에서 뭐 간단한 식사를 하기도 하고 뭐 노트북 작업을 하기도 합니다. 자, 위에 dual 선루프 옵션까지 포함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자, 이제 이 차량의 핵심 기능인 7.2kW 전기 쓰는 것을 한번 시연을 해 볼게요. 저희가 전자레인지하고 드라이기를 두 개를 준비했는데 지금 현재 이 차량은 시동이 걸려진 상태입니다. 시동이 걸렸지만은 차체 전력을 통해서 대기 상태가 되기도 하고 또 조금 있다가는 다시 휘발유를 연소시켜서 계속 충전을 해주는데, 7.2kW 이 파워 아울렛은 여기에도 지금 써 있지만은 garage에서 사용하지 마라 라는 문구가 써 있고요. 그 다음에 엔진이 걸려 있는 동안 전기를 쓸 수 있는 겁니다. 밤새도록 캠핑을 한다 하더라도 엔진이 걸렸다 꺼졌다 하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없고요. 자, 이 제품은 제가 아마존에서 구매한 제품인데 몇만 원 하지도 않습니다. 꼭지가 좀 다르게 생겼죠. 240V 아울렛입니다. 우리나라 220V 제품 그냥 쓰셔도 상관이 없어요. 연장선이 긴 제품도 있고 짧은 것도 있는데 저는 그냥 짧은 걸 준비해 놨고요. 자, 이렇게 한번 입구가 정해져 있습니다. 놓고 트위스트예요. 이렇게 절대 빠지지 않죠. 자, 먼저 드라이기를 한번 해볼 텐데, 우리나라 제품 드라이기는 이렇게 220이 있기 때문에 다이소에서 이렇게 110V하고 220V 변환 꼭다리를 하나 준비하는 거죠. 이렇게 하고, 자, 소리가 들리는지. 그리고 이제 요 버튼은 스위치입니다. 전기를 쓰지 않을 때 다시 전기를 쓰겠다, 이렇게 해서 이제 드라이기도 쓸 수 있고. 자, 전자레인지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제가 전자레인지는 그냥 들고 나오고 안에 내용물을 넣진 않았는데, 자, 조리 시작. 예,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제 여기에 뭐 컵라면이나 뭐를 넣었다면 금방 부글부글 끓을 텐데. 자, 이렇게 포드F150 리미티드 하이브리드에는 캠퍼들 같은 경우에 4, 5일 정도 무난히 쓸 수 있는 충분한 전기를 공급해주는 장치가 들어가 있고, 뭐 현장 일을 다니시는 분들, 뭐 공구를 충전한다든가 뭐 연삭기, 여러 가지 기구들이 있을 수 있겠죠. 그런 것들을 차체 전력을 통해서 충분히 공급받을 수 있는 그런 멋진 자동차입니다. 지금 23년식 F150 리미티드의 경우에는 서너 가지의 옵션이 삭제돼서 나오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steering wheel heating, 그 다음에 마사지 시트, 그 이외에 한 두 가지 정도 옵션이 delete 돼서 생산이 되니까 완벽한 풀옵션 사양의 F150 리미티드 하이브리드를 원하시는 분은 11,000km짜리 이 차량을 한번 유심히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차량 JW모터스에서 언제든지 보실 수 있고요. 궁금하신 부분은 JW모터스에 연락 주시면 상세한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